네, 동기부여 강사 고혜성입니다. 정말 제가 이걸 안 만들었다면 오늘의 고혜성은 없습니다. 이걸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개그맨도 됐고 그 이후에 동기부여 강사도 됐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 앞에 있는 겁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것을 서른 살에 만들었거든요. 서른 살에. 예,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두울 때, 암흑시기, 제, 저의 인생에서 가장 암흑기가 서른 살이었습니다. 개그맨 되기 직전에. 음, 그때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네, 지금 제 옆에 있지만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이실 건데 이따가 제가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사명선언서입니다. 사명선언서. 이것이 무엇이냐? 내가 앞으로 인생을 지구를 떠날 때까지 어떻게 살아가겠다라는 나의 다짐이에요. 나의 목표, 어, 나의 가치관, 나의 헌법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헌법. 음, 나라의 헌법이 있잖아요. 개인에도 헌법이 있어야 된다. 내가 살면서 지켜야 될 것을 써놓은 겁니다. 자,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썼는지. 네, 지금 사명선언서, 네, 보시면 여기 지금 큰 그 카테고리가 이렇게 돼 있죠. 효도, 사랑, 건강, 겸손, 감사, 지혜, 자신감, 정직, 봉사, 재미. 네, 이렇게 해서 열 가지 핵심 저의 가치관을 먼저 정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가치관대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를 문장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이걸 제가 딱 만들어 놓고 이대로 내가 살아갈 것이다 라는 저의 다짐을 한 겁니다. 이걸 나는 지킬 것이다. 이것이 나의 법이기 때문에 나는 이걸 지키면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서른 살에 이걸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게 있어야 돼요. 개인헌법, 사명선언서, 나의 가치관이 이렇게 뚜렷하게 있지 않으면 이상한 대로 막 이렇게, 음, 엉뚱한 대로 이렇게 가게 돼요. 내가 이 중심이 사라지고 이게 중심이 없으면 이상한 대로 가는 겁니다. 음. 그런 얘기가 있어요. 배에서 배를 타고 가는데 나침반의 각도가 일 도만 틀어져도 계속 가다 보면 수천 킬로를 벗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벗어나지 않게 나의 인생 나침반으로 그대로 앞으로 일직선으로 가기 위해서 이게 인생 나침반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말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게 이 사명선언서 작성하기. 그러니까 저랑 뭐 똑같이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음. 이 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치관, 그 좋은 그런 여러분들이 가치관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저처럼 큰 그 가치관 먼저 이렇게 정해 보세요. 그 다음에 문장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거를 편안하게 한번 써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는 나의 목표를 글로 그냥 쉽게 쓰는 거예요. 요렇게 핵심 가치관대로 한 세 문장씩 쓸 수도 있고요. 이것을 응용해 가지고 하나의 문장에 긴 문장으로 해서 만든, 그러니까 하나의 긴 문장으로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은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해서 문장을 이렇게 꾸민 겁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어머니를 사랑하며 최선을 다해 효도를 한다. 나는 나를 믿고 자신을 사랑하며 순수하고 진실된 가치를 추구한다. 나는 새롭고 재밌는 일을 좋아하며 늘 기분 좋은 상상을 한다. 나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큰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간다. 나는 긍정적인 마음과 뜨거운 열정으로 내 가슴이 끌리는 대로 간다. 나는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말과 행동이 하나 되는 삶을 산다. 나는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며 인류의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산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나를 도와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늘 감사하며 산다. 나는 대한민국의 모든 위인들을 존경하고 사랑하며 그들처럼 살려고 노력한다. 나는 대한민국을 지금보다 더 아름답고 멋진 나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이것을 제가 서른 살에 작성을 했습니다. 이 사명선언서를 제가 작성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 계기는 뭐냐면 서른 살 때 프랭클린 플래너라는 수첩을 제가 샀습니다. 그 수첩이 벤자민 프랭클린, 미국의 백 달러짜리 안에 들어가신 미국의 정치가이자 건국의 아버지인 벤자민 클렌, 벤자민 프랭클린의 그 정신을, 그분의 그런 태도라든지 가치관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그 플래너 수첩인데, 그 수첩 안에 이런 사명선언서를 작성하는 그 란이 있습니다. 그 왜 이걸 해야 되는지도 그 수첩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걸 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분이 스무 살 때 이걸 만든 거예요. 음, 어떻게 내가 살아가게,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그 지침을 만든 건데, 그게 이제 후에 프랭클린 플래너라는 수첩으로 이제 그 정신이 담은 게 나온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그대로 따라하고, 아, 나도 정말 벤자민 프랭클린처럼, 어, 정말 그런 제대로 된, 어, 나의 그런 가치관을 정립을 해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겁니다. 이걸 했더니 정말 이걸 하기 전과 하고 난 이후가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저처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들고 나시면, 아, 내가 정말 막연하게 내가 어떻게 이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계셨다가 정말 정신이 번쩍 드시면서, 그래, 이대로 내가 살아가자. 나라에 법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무법천지가 되죠. 엉망진창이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 개인에도 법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회사에도 회사의 그런 규칙이 있고, 어떤 조직에도 다 그런 지켜야 될 조직, 규칙, 규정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 개인에게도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 만든 거죠. 법을. 나, 그러니까 내가 만든 법, 나의 법을 그대로 나는 지키고 살겠다라는 이런 다짐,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예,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뭐 도전이라든지 열정이라든지 겸손, 뭐 배려, 뭐 이해, 여러 가지, 뭐 존경, 뭐 그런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예, 저처럼 이렇게 열 가지로 하셔도 되고, 뭐 열다섯 가지를 하셔도 되고, <laughs> 스무 가지를 하셔도 되고, 음, 좀 이렇게 구체적일수록 좋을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지키면서 살겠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정말 그 어떤 일보다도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한 해를 준비하는 그런 또 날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하여튼 저처럼 사명선언서 개인헌법을 만드셔서 정말 멋진 인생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